사 대 칠십사 동점. Shot clock 쭉 줘요. 윌리엄스가 아, 걸렸는데요.
아, 파울입니다.
아, 휘슬이에요. 휘슬이 나옵니다.
어,
안영준 선수는 팔을 쳤기 때문에
네요. 야,
어, 두 개째 놓칩니다.
어,
오늘 경기 전까지 팔십 퍼센트. 세 번째, 세 번째까지 안 들어갑니다.
어, 이게 뭐죠?
세...
파울은 안 됩니다.
오재영, 시간 없어요. 시간 없어요.
자, 딥 쓰리인데요.
자밀워리 안 들어갔어요. 데릭 윌리엄스 달립니다. 남은 시간 이 초, 일 초.
아, 저기서
시간이 없어요. 이 경기는 결국 연장으로 향합니다.
아, 이거는 데릭 윌리엄스가 줄 게 아니고, 아, 윌리엄스의 킬러 본능이 좀 아쉽네요.
아, 네,
예, 정창영 선수도 아쉬운 플레이가 있었지만 이거 데릭 윌리엄스가 파울이라도 얻어낼 수 있는 공격이 필요했거든요.
그러게요.